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다시 갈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시킨 택배가 왔습니다. 그리고 열어보도록 할게요. 손을 왜 이렇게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큰 박스고요. <laughs> 저는 마시멜로랑 룰루폼 시키지 않았어요. 시키지 않았고, 그러니까 가릴 거예요. 마테를 꺼내서, 아씨, 내가 가릴 수 있어. 저도 마시멜로 한번 입혀보고 싶네요, 애기들. 자, 택배 보내고, 무튼 좋습니다. 수화기 아니에요. 잘못 나왔나? 수화기 아니고요. 보시면 압니다. 자, 이게 <laughs> 누가 뜯었어요? 누가 뜯었어요? 보세요. 안 보이시죠? 죄송합니다. 뜯는 맛이 사라졌어. 코트칼 아직도 안 바꿨습니다. 아, 코트칼을 사야 되는데 진짜 코트칼을 사러 가기가 귀찮아요. 너무 귀찮아. 진짜 너무 귀찮아서 몇 년째 안 사고 있어요. 아이씨, 안 잘려. 이게 보시면요, 이것 좀 보세요. 이게 받는 사람 이름이 잘못된 것 같아요. 받는 사람 이름을 보면은요, 받는 사람 이름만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이거 좀 보세요. 어머, 어머, 어머. 원래 써서 물을 얼른 닦아줄게요. 자, 이것 좀 보세요. 제가 분명 이름을 이쁜 튜브로 알려줬거든요? 입금도 프리티 튜브로 입금했어요. 이해 안 돼. 왜 이렇게 왔지? 제가 잘못 온 것 같은데. 아니, 왜 자꾸 초점이 엉뚱한 데로 가? 이거 제 물품 아니면 반품할 거예요. 잘못 온 것 같아. 이름이 아니야. 내 이름 아니야, 저거. 이쁜 못생긴 애 앞에 들어갔어. 잘못 온 것 같아. 이 커터칼이 장수하고 있어요. 엄청 오래 샀네. 조심해서 까줍니다. 와! 미쳤나? 미쳤는데? 아니, 조금만 보낸다며? 와. 드레스 풍성한 게 좋다고 해서 속치마 2개 덤으로 넣어드림. 어? 어? 잠시만요. 아! 맞다. 이게 스윗파스텔인가? 그래요. 저희 집 뮤페를 위해서 샀습니다. 스윗파스텔? 저희 집 뮤페를 위해서 샀고 너무 귀엽지 않아요? 예. 저희 집 뮤페가 잘 먹을 것 같아서 샀습니다. 근데 이거 진짜 풍성이 좋다고 해서, 아, 제가 항상 드레스 살 때 풍성한 거를 되게 좋아해요. 되게 좋아하는데 잘하네. 너무 더 말하고 다녔나 내가? 제가 캐주얼보다 드레스가 짱이거든요. 어머, 이게 뭐야? 이거 처음 보는 건데? 이발이던가? 기억이 안 나네? 어? 아닌데? 나 이거 산 적 없는데? 어? 어? 이거는 티셔츠로 알고 있는데? 어라라? 어라라? 아, 그리고 필도. 필도도 이렇게 다 왔습니다. 필도. 우선 꺼낼게요. 꺼내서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뭐야 이건? 미친 거 아니야? 야, 아, 진짜 박스가 크더라! 어쩐지. 우선은 제가 첫 번째로 구매한 게, 아이코, 커터칼아 좀 나대지 좀 마, 제발. 나대지 좀 마. 어디 있어, 소리가. 뭔지 저 새끼. 아, 내 폰에 붙은 거구나. 필도. 필도.
필도 필도 필도. 이거 보세요. 사랑이 필요한 도란도란 인형. 아, 안 보이시구나. 사랑이 필요한 도란도란 인형. 아토마루님 건가? 이름이 그러실 거예요. 와! 개 예뻐. 아, 실물이 짱인데? 얘를 제가 지금 돈에 미쳐가지고 이 아이를 팔아버릴까. 아이고, 아래가 열리네. 이 아이를 팔아버릴까 약간 고민을 했었거든요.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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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이것 좀 볼세? 어머나? 어머? 야, 머리 감겨서 보냈어? 개 이뻐요, 실물이. 완전 이뻐. 눈을 보시면요. 안 보여. 저만 볼 거예요. 나만 볼 거야. 몸에 그냥 뭐 묻어있는 거는 닦으면 될 것 같고. 저는 메이크업을 바꿔줄 겁니다. 바꿔줄 거예요, 메이크업. 절대 바꿀 거야. 머리는 바꿔주지 말까요? 생각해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끝에만 다듬어주면 잘 괜찮을 것 같아요. 메이크업 보낼 겁니다. 리페인팅을 보내서 할 거예요. 리페인팅 비도 장난 아니던데요, 얘도. 야, 6만원. 야, 더 알아봐야겠어요. 말랑해. 첫 육일돌입니다. 안녕. 아직 옷도 준비가 안 돼 있어. 필자야, 미안해. 우선 조명부터. 아이고, 치워올게. 아휴, 힘들다. 인생이란 참 쓰고 나. 어? 아! 조명 고장났죠? 고장났어, 조명. 일단 더 미안해. 너를 빛내줄 조명이 고장났네? 미안하다. 자, 보세요. 아, 진짜. 아, 그림자. 미치겠다. 초점은 더 개같네. 아, 오, 오, 오,
아!
약간 메이크업이 입술이 좀 제가 취향이 아니고, 아, 약간 리필을 다시 보내서 민트 초코를 해볼까요? <laughs> 친구가 권해준 건데, 실진이 인형 잘 모르는 실진이 권해준 건데 민트 초코를 추천해볼지 고민입니다. 약간 외국인처럼 생겼어. 외국인. 히. 예쁘다. 이뻐. 머릿결 느낌이 너무 좋아. 약간 맛이야. 잔머리 생겼다. 이게 사진으로 봤을 때는 되게 약간 떡져있던 느낌이었거든요. 약간 왁스 같은 걸 바른 것 같다고 막 말했었어요. 진이. 반부자라 해야 되나? 모르겠다. 아무튼 진이라 해야 되나? 맞겠지? 아무튼 그랬는데 아니 감겨서 보내줬나봐요. 아, 제가 개코가 아니라서 엄마를 불러봐야 될 것 같은데요. 엄마가 이제 끝났다. 다시 들어가 있어! 너무 깜짝아. 공사하나? 저기요. 시끄러워요. 저 영상 찍고 있어요. 조용히 좀 해주세요. 공사도 너무 자주 하는 것 같아요, 위치. 진짜. 네. 이쁜 아이입니다. 여기가 있어? 어머, 머리가 잘리네? 야, 너 이렇게 하니까 귀엽다. 여기 있어. 미안해. 아, 진짜 택배 박스 진짜. 뭔지 웃기네. 아니야, 너 다시 너 그냥 여기 있어. 다시 택배로 돌아와. 제 택배 맞는 것 같아요. 이름은 잘못된 것 같지만. 그리고 메인들을 계속 볼게요. 스윗파스텔입니다. 스윗파스텔도 보도록 할게요. 손 풀어주고. 자, 탓하면 안 돼. 우리 뉴페 거야. 어머어머, 로즈가든 스윗파스텔. 너무 귀여워. 미쳤다. 너무 귀여워. 가방! 체인. 아, 진짜. 미쳤다. 야. 어디 갔어? 책상은 더러워요. 그러니까 이거 깔아줄 거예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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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근데 포장 되게 잘했다. 미쳤다. 근데 이것도 풍성한데? 풍성한데 이것도? 응, 되게 풍성해. 저는 이거 속치마가 있는 줄 몰랐어요. 이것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이거 되게 풍성한데? 좋은데? 안돼, 안돼, 바닥 더러워. 구러가지 마. 안돼, 안돼, 너도 안돼, 바닥 더러워. 아니, 예쁠 수 있어. 아니, 예쁠걸? 그래요. 풍성한 치마는요, 풍성하면 풍성할수록 예뻐요. 치마는 풍성하면 예쁜 거야. 제 개인적 취향입니다, 여러분. 아, 귀여워. 허리가 너무 귀여워. 헐렁헐렁거려. 깜짝아. 방금 깜빡거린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약간 스윗파스텔 이게. 아, 나 꼼둥이 거기 떨어져, 거참. 나처럼 이렇게 좋아하면 안 돼. 알아? 이거 주인 내 거야. 아, 진짜 얘가 스윗파스텔이 레이스가 약간 누런누런기해서 처음 보시면 다 뜯은 거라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아니에요. 재질도 되게, 와, 이거 재질 되게 좋아요. 레이스도 대박이고 이거 무엇보다 이거 너무 귀여워. 알 이거 너무 귀엽고 팔 부분도 레이스가 달려있네요. 깜짝아. 이것만 따로 대롱대롱 매달려있는 줄 알았어. 팔 부분도 이렇게 있고. 야, 너무 예쁘다. 개 예쁘다 진짜. 미쳤다. 아이고, 아유씨. 얘를, 어휴, 뭐야? 너 묻은 거야? 아, 몰라, 안 보여. 아, 진짜 코팅이 까진 건가? 되게 풍성한데 여기 레이스를 <laughs> 더 줬어요. 아니, 속치마를 더 줬어. 그리고 머리 장식. 오, 대박 대박. 졸기다. 토끼예요. 토끼귀 진주. 너무 귀여워. 미친. 입힐 거야. 저 꼭 입힐 거예요. 하, 미쳤다 진짜. 아휴.
미쳤다. 미쳤다. 이 가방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이게 뭐지? 뭐가 더 달려있었나봐요. 아, 직접 만든 건가? 제가 이거 구성을 잘 몰랐어요. 하나 있는지도 몰라요. 있는 걸 보내도 전 잘 몰라요. 다 하고 이거 다시 어떻게 넣지? 어라라. 이거 다시 어떻게 넣어? 야, 이거 너무 많이 어렵다. 야. 아, 진짜. 아, 왜 자꾸 깜빡거려? 안 깜빡거려? 아, 왜지? 왜 눈이 깜빡거려, 왜? 아, 야, 이거 뭐하니? 아, 저도 늙었나봐요. 아, 확실히 늙을 나이긴 하죠. 시력이 져가지고 핸드폰 많이 해서 그런 건 아니에요? 아시죠? 핸드폰 많이 한다고? 네? 아세요? 핸드폰 많이 한다고 시력 나빠지는 건 아니에요. 아세요? 이런 안경 쓴 사람들 핸드폰 공부 잘했대요. 책 잘 많이 읽어서. 저는 책을 안 읽어도 안경을 씁니다. 이유는요? 공부하시죠? 핸드폰을 마시면 돼요. TV를 가까이 보면 돼요. 컴퓨터를 그냥 팍 앞에서 하면 돼요. 죄송합니다. 아, 진짜 되게 뻥뻥 예쁘는데? 되게 예쁠 뻔했는데? 어떻게 때? 아! 드릴박 위에서! 똑똑똑똑! 저기요! 들렸나? 쪽팔리네 좀. 이거 10분 치고 있어. 미쳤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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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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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여기서 어떻게 하지? 이거 편집 어떻게 하지? 깜빡이 했습니다. 깜빡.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 마지막이구나. 우선은 이것도 이거 느낌이었나봐요. 두 개 그렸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닌가? 여러분 이렇게 어머, 어머, 어머. 얘 내 취향이다, 얘. 어머, 어머, 어머. 이쁘다. 어머. 아, 어, 어, 어. 올리잖아요? <laughs> 아니야. 이거 살짝 불풍선이래. 이쁘, 이쁘, 근데 불풍선이래. 저기다가 이걸 다 쳐넣는 동안 여기다 이걸 쳐넣는다. 많이 소개할게요. 죄송합니다. 특히 이 팔 부분에 리본이 너무 귀여워요. 리본을 보시면, 제가 안 보여드렸구나. 아, 밖에서 소리들이 소리 지르면서 돌아다녀요. 얘들아, 코로나잖아. 집에서 나처럼 가만히 방콕하고 있어. 귀천지 좀 심해지긴 한데. 여기는 약간 주름. 오, 미친. 리본이 부러지는 거였어? 몰랐는데? 내 죄송해요, 이거. 우리 이제 그냥 우리 아니야? 리본을 다시 해줬습니다. 여기 좀 이렇게 이쁜데 여기는 안 되나봐요. 아니면 여기가 먼저 부러졌거나 그랬나봐요. 우선은 이쁘니까 다 했어요. 약간 이쁜 미상도신가? 그래서 아, 약간 너무 이뻐요. 약간 가지가 잘못 봤는데 아닌가? 아, 아닌가 하지 말고 제일 쌈 해야 된대요. 그래요.
촬영이가 일반 물품이 하나 더 있어요. 짠! 후드집업인데요. 어디 있는지 까먹었어요. 아, 자막으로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어, 뭐야. 아, 미친. 아니, 눈치가 없네, 드릴씨가? 시끄러워요. 조용히 좀 해주세요. 저 지금 감동 중이니까요. 미친이. 아, 드릴씨가 눈치가 없어요, 진짜. 들으셨나? 아, 왜 이렇게 조용하지? 이렇게 귀여운 후드집업입니다. 진짜 너무 귀여워요. 팔팔아. 오버핏인가봐요. 너무 귀여워. 씨, 미친. 너무 귀여워. 세상에나. 세상에. 아! 눈치가 더럽겠네? 너무 귀여워, 진짜. 미치겠다. 너무 귀여워. 드릴씨. 드릴 아저씨 조심하세요. 예? 예? 제가 띵동띵동 해버리면 조심하시라고요. 어, 미안해. 너한테 그런 거 아니야. 어, 너무 예뻐. 아, 미친, 너무 귀여워. 아, 개 귀여워. 대박. 눈치 없네. 개 귀여워. 아, 진짜 너무 귀여워. 아, 사랑하는 우리 제발. 자, 그리고 이제 이거 볼게요. 드레스 풍성한 게 좋다고 해서 속치마 2개 덤으로 넣어드림 했는데 이게 이 친구 되게 예쁘다. 아니, 제시, 아니, 느낌이 너무 좋아. 띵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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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가. 어, 뭐야? 어머, 진짜 두 개네? 이거 새거 같아요. 되게 새거 같아. 대박. 이거 완전 새거 같네, 얘는. 미친. 개 예뻐요. 이렇게 두 개. <clears throat> 덤도 잘 받았습니다. 오늘 행복하게 잠 잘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설날 돈을 다 이러고 다 써버려가지고 너무 제가 슬펐는데 이게 다 뭐래? 기적처럼? 제가 여러 가지를 하고 있거든요. 이 구강기 말고도 여러 가지 하고 있는데 구강기 말고도 여러 가지 하고 있는데 거기서도 돈을 좀 많이 써요. 그래서 <laughs> 미쳐버리겠어요 지금. 아니 얘가 아니 류페가 뒷부분 안구가 너무 안 예뻐요. 그래서 걔도 약간 힙하고 진짜 칩이다 막 이러면서 얘기하고 있었거든요. 진짜 거기서 막 안구도 보내줄 수 있다고 그랬는데 12mm 안구이긴 한데 눈이 작아서 맞긴 할 듯. 크리미도 12mm 끼웠는데 잘 맞아. 미슈 애들이 12mm 잘 맞아요? 대박인데? 10mm, 12mm가 이렇게 귀여웠어? 어, 진짜 개 예쁘다 이거. 어디에 물어봐야겠다. 검정색 색깔 처음 봐요. 아, 되게 상태가 좋아요. 그리고 되게 상태가 좋아. 좀 씨발. 아, 되게 예쁘다. 이 실물로 보면 되게 예뻐요. 화면에서는 약간 진하게 잡히는 것 같은데 되게 연하고 연한 하늘색 같아요. 화면에서 진한 파란색 같이 보이는데 연한 하늘색에다가 펄도 조금 있고 약간 보석 같은 것도 있는 것 같고. 사랑하지. 이제서야 내가 어? 내가 이래서야 어? 안 사랑할 수가 있겠어? 어? 아니 제가 초 금지당했거든요. 편집점에. 항상 이상한 생각보다 많아가지고 초 금지당했는데 아 이렇게 보고 먹으네. 아, 나 이거 미치겠어. 어머 그죠? 그래서 잠시만요. 하나만 더 먹고요. 근데 유디가 됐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메인 주인공도 되고요. 안녕. 안녕. 아이고 허리야.